안녕하세요, 그리다만입니다. 오늘은 이 알나인티 단독 행사 가고 있어요. 모토라드 마이스터에서 진행하는 거고, 저는 이제 협찬사로 행사에 참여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재미있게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충주까지 가는데 한 3시간 정도가 소요되는데, 벚꽃이다, 벚꽃. 오늘 풍경 맛있다. 이제 양평에 벚꽃이 조금씩 피고 있네요. 이제 완전히 만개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이번 주, 다음 주 정도면은 또 다 떨어지고 없겠죠? 노란 라이더, 노란 헬멧 라이더님 단독 영상 찍어드립니다. 저는 벚꽃보다도 개인적으로 저 노란색 개나리를 훨씬 좋아합니다. 개나리 라이더스 레블, 오늘 노란색이랑 깔맞춤 하고 나왔나 보네요. 여기는 이제 조안면 팔당댐. 와, 여전히 차가 많습니다. 오늘 3시간 만에 갈 수 있나 모르겠네. 경기가 안 좋다더니 다 뻥인가 봅니다. 다 놀러 갑니다. 다 놀러 갑니다. 여기는 팔당 제3터널. 와, 오늘 엄청 막히네. 풍경이 좋습니다. 여기가 두물머리인가? 양평을 지나서 여주 입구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힘들어. 저는 여기서 잠깐 한 10분만 쉬었다 갈 생각입니다. 오늘 90가 몇 대나 올지 궁금합니다. 작년? 재작년에 90명 정도 오셨는데 아마 신청을 90명 이상으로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 BMW 공식 행사가 있었다가 없어졌는데 거의 이제 BMW 첫 행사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에 저도 협찬사로 들어가지만 여기저기 럭키 드로우 상품들이 좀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커스텀 시트, 요거 조금 탐납니다.
와, 저 레이서는 색깔이 진짜 이쁘네. 약간 오렌지 빛깔. 오, 다카르 탱크. 와, 실물이 훨씬 이쁘네요, 이게. 다카르 탱크랑 리어 펜더까지 멋있습니다. 요것도 다카르 탱크의 말보로 데칼 멋집니다. 와, 이렇게 해놓으니까 탑박스까지 잘 어울리네. 오. 오늘 행사 주최하신 마이스터 사장님.
뭐 돌아가면서 먹고 있긴 한데요.
이제 여기서 럭키 드로우 상품 응모하는 거고, 상품들이 오늘 한 600만원어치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 적어서
네, 두 번 적어주세요. 잘 잡혀야 되니까.
오케이.
메뉴 골라주세요.
메뉴도 있어요?
음료요.
아, 저는 이거 헤이즐넛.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된 거예요?
옷 하나 고르세요.
아, 티셔츠도.
네. 사이즈 동일합니다.
디자인이 다 틀리구나.
세 가지예요.
네, 이제 갈마가든에서 식사를 하고 다음에는 이제 예약된 카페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카페 1097 다 왔습니다. 여기구나. 벌써 다 가셨나?
어떻게 됐지? 다 온 거예요?
네. 예, 작가님 뭐 한 두 분?
아.
저희 마이스터 동대문 사장님과 제가 그리고 저희 팀장님이 열심히 준비해서 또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했는데 이제 매년 한 두 번 정도는 열심히 해보려고 하니까 많이 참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부럽다.
축하드립니다.
어? 아, 근데 인터뷰 따야 되는데. 아, 귀찮.
해야 돼요?
가져, 그냥. 귀찮네.
나도 맨날 그래.
자신이 없어.
하다가 이거 해야 되는데 됐어.
오늘 모든 행사가 끝나고 이제 마이스터런 사장님하고 뒤풀이 라이딩 가고 있습니다. 오늘 모두 고생하셨고 다들 재밌게 즐기다 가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행사가 있을 예정이라니까 다음번에도 한번 촬영을 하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안녕. 가보자. 아. 으쌰.